펫을 가장 잘 알고 연구하는 펫 생활건강 케어 기업. 국내 특허, 디자인 특허, 해외 특허, 금형자산 오십 건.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미국 라스베이거스, 올랜도, 프랑스 유명 전시회 등 글로벌 행사 출품. 오성급 호텔 펫 전용 객실 협력 기업. 세계 애견연맹 주최 에프지아이 공식 후원사 선정. 대한민국 소비자 만족도 이 년 연속 수상. 대한민국 우수 특허 대상 선정. K브랜드 선정. 반려동물과 행복한 공존을 추구하는 펫 가전 전문 브랜드 아베크. 홈쇼핑 론칭 후 꾸준히 인기리에 방송. 반려동물 필수템 등급. 살균 케어 드라이룸 아베크. 수많은 고객 감동 후기 기록. 드디어 또 한 번의 신화를 만들기 위해 반려동물 전용 펫 공기청정기 연구개발 탄생. 한 대의 대형 공기청정기? No! 집안 전체를 뛰어다니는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은 공간마다 아베크. 집안 전체를 청정하는 아베크 펫 청정 솔루션으로 올바른 공기청정 완성. 반려동물은 살균 드라이룸으로 관리해주고 집안 공기는 펫 공기청정기로. 트롯 여신 송민경도 함께하는 아베크 케어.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건강 라이프 아베크.